됐어요.
아!
아!
아, 아, 아.
와! 와!
전 정답 써놨습니다.
정답은 자, 안녕히 계세요, 친구들! 오늘의 컨텐츠 박검열 배춘덕 건축 막고라입니다. 배춘덕이 제 집에 있는 관계로 돌아가면서 막고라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게임 설명은 서기서기님이 해주실 겁니다.
예, 오늘 건축 대결 같은 경우에는 그 건축이 뭔지 맞춰야 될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는 남스카 그리고 서기서기 유니티스가 맞추는 역할을 할 거고요. 그 맞추는 개수에 따라서 점수가 일 점씩 올라갈 겁니다. 점수가 일 점씩 올라갈 거고요. 뭐 순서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 알아서 하세요. 번갈아 가면서 해도 되고요. 점수만 제대로 올라가면 되고요. 정답 같은 거 어느 정도 준비해 오셨나요? 아니면 즉흥에서 하셔도 상관없어요.
즉흥으로 하죠.
오케이. 근데 즉흥으로 준비를 했는데 문제가 너무 쉽다 하면 저희가 주제를 던져줄 거예요. 그 주제에 맞는 정답을 본인들이 검색을 해서 가져와서 건축을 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면 예, 설명된 것 같네요.
야, 너 먼저 할래? 내가 먼저 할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죠, 공평하게.
가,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지... 씨. 개짓거리 하네.
검열이의 두 자아가 싸우고 있어.
가위바위보! 아!
일로 와.
<laughs>
나와.
오케이. 본인이 표현하고 싶은 자유 주제, 주제는 자유예요. 표현하고 싶은 걸 표현해보세요.
네.
또 춘덕이가 건축에 약간 소질이 있는 멤버거든요. 그나마 우리 멤버들 중에 어, 어 그나마 멤버들 중에 건축이 그나마 되는 친구.
그나마
제가요?
그냥 어느 정도 센스가 있다 보셔도 되거든요. 어, 남스카 정답!
말해봐.
흑요석 잔에 담긴 오렌지 주스.
이거만 보고 알겠다고?
틀렸어.
뭐지? 포션인가?
아니, 일단 음식이 아닌데?
그니까 갑자기 정체성을 잃었는데?
남스카 이거 선글라스 쓴 서기서기.
정답. 맞아.
예?
이거 진짜예요?
근데?
이게 진짜예요?
이게 왜 근데?
그럼 이 하얀색은 뭐야?
이거 반질반질한 거 표현한 거 아니야 이거?
그러려고 했는데.
아니 이 녀석? 독창성 일도 없는. 예, 본인이 생각하는 자유 주제로 건축으로 표현해주세요.
아, 제가 생각하는 자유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정답!
정답!
유니티스!
정답!
<laughs>
<laughs>
아, <laughs>
아니, 드리, 드리친 건데.
설마.
아, 딴 걸로 하나요, 그러면?
딴 걸로 딴 걸로.
아, 딴 걸로, 다른 걸로. 저희가 주제를 주면 막 속담 이런 거 줄 거거든요? <laughs> 제대로 하셔야 돼요.
아, 예, 예. 됐는데요?
오!
어, 나 이렇게 생긴 애를 버스
정답!
<laughs> 정답!
광고판에서 봤는데?
배춘덕!
정답!
저기 춘덕이가 없잖아.
야, 그, 야, 이. 어, 뭔가, 뭔가를 짓고 있어. 오.
난 그의 머릿속을 알 수 없어.
오, 레버 위치까지.
진짜 뭐야 이거? <laughs>
이거야말로 진정한 가면라이더 아니냐?
끝이야?
설마 끝인가요 이게?
같이 못 찍긴 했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혹시 일단은 뭔가 저기 미사일 쏘는 것 같은 걸 표현한 것 같고.
어? 약간
정답.
예, 정답.
마, 만화 같은.
이거 혹시 디바인가요?
예.
네?
디, 예?
<laughs>
아, 야, 근데 그럴듯해.
아니 듣고 보니까 듣고 보니까 그럴싸하네요.
야, 그럴듯해.
아니 이게 아니 나 여기까지 몰
뭐야 이건?
정답.
예.
박검열 유튜브 인트로.
맞긴 한데 이거 아무리 봐도.
야, 이.
아, 근데 우리 입장에서
음.
으흠.
방향 설정 안 해주는 거 꼴받긴 한다. 알았어, 알았어. 일단 해, 일단 해, 일단 해! 그냥 해!
Two thousand years later.
다 했어요.
이게 뭐지?
진짜 뭔?
끝이야?
속담인가요 속담?
네.
딱 맞죠 이거? 어떻게
아.
예.
아, 나 알 것 같은데 춘더가 좀 더 표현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삼이 팔십이 된다. 아 잠깐만 그건가?
아, 그, 야, 그건데 좀 더 표현해야 될 것 같은데?
좀 더 변화하라고 여기서?
음.
어, 일단 윤희가 알아야 돼.
알긴 해요 이게 뭔지.
응.
근데 뭐 이 뭐 이 일본 거기에서 읽는 책도 아니고 이 순서를 이렇게 해 두신 게 이게 저희가 보는 한국 책 읽기는 이 숫자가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순서 바꿔줬더니.
맞는데?
예, 일본 책 많이 읽 <laughs>
<laughs>
아니 집에 있는 책이 설마 일본 만화책밖에 없으신가요?
너 교과서 방향 저, 저렇게 읽어? 아니, 그래도 이 정도면 맞춘 걸로 해줄까?
네.
에, 세 살 뭐든 여든까지 간다, 맞죠?
이거 네, 세 살 포 이거 그림판 키지 말라니까요?
예.
쓰리디, 쓰리디.
쓰리디. 뒤로 가도 쓰리디, 앞으로 가도 쓰리디, 위로 가도 쓰리디잖아 이건 마크는.
진짜 이 감이 다 뒤졌나 보다 진짜.
아, 이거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 일단 고르긴 했거든요.
음, 일단, 일단 해봐. 와, 지렸다!
예, 완성입니다.
이 이 피사체의 이름을 써야 되는 건가요?
인정합니다. 일단 본인 가는 대로 적으세요.
잠시 후.
그냥 검열님이 하나씩 가져가서 확인해주세요.
아, 제가 확인하면 되나요?
일단 뭐, 아, 먼저 무슨 답이 뭐였는지 말해주고 딱딱딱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정답은 배틀그라운드였습니다. 배틀그라운드 캐릭터,
배틀그라운드 캐릭터.
배틀그라운드, 배틀그라운드의 남정네입니다.
예. 이 정도면, 예.
뭐 대충 맞네요.
이 정도면은 표현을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아, 이 정도면 다음은 속담입니다.
다음은
속담이요?
네,
예.
예.
검색하셔서 가져와도 됩니다.
예, 제가 아무거나 정해요?
네네.
아무거나 정하는데 너무 쉬우면 저희 일부러 틀릴 거예요.
예.
오케이.
오케이, 확인해주세요.
예, 정답부터 말하면 되죠. 정답은 개천에서 용 난다였습니다. 어? 개천에서 용 난다, 윤희. 개천에서 용 난다. 드래곤볼에 나오는 신룡 아니냐. 이것도 정답입니다. 개빡친 드래곤볼 신룡은 세상을 멸망시킨다. 땡입니다.
아, 너랑 같은 생각했구나.
근데 이거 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드래곤볼 거 갖고 오긴 했어요.
이거 이거
아니 용은 잘하셨는데 개천이 아니에요 이게.
뭐 대충 알아들었으면 된 거 아닌가요?
유리로 표현한 이유가 있을까?
투명해요.
말하지 말라고 그런 거.
그런, 그런 말도 하지 마세요.
이것도 하지 말라고요?
예, 그런 말을 하면 안 돼요.
투명 드래곤이네요. 투명 드래곤.
어, 그런 거 왜 말해 그러면.
아니 우리끼리 떠드는 거잖아.
어?
<laughs>
우리 아무도 말 안 하면 방송은 누가 해요? 녹화는 누가 하는데. 일단 이거의 건축물의 답은 뭔가요?
정답은 코카콜라고요.
예, 코카콜라. 유니티스.
씨, 간장?
어떻게 이게 코카콜라지?
틀렸고요. 코카콜라 맞고요. 검은 단물 뭐지? 북한인이 있네.
그 코카콜라라는 답이 몇 개 있죠?
하나요.
예, 점수 획득 실패하셨습니다.
이런 인간들. 영화죠?
예, 영화.
영화요?
이거 앞에는 유리 없는 셈 치, 쳐주세요 그냥.
그러면 안, 그냥
그럼 지워주세요.
그럼 그럼 지우면 되는 거 아니?
지우는 게 맞지 않나.
아 오케이. 일단 일단 그냥 편한 대로 놔둬 보자 한번.
아, 오케이. 일단, 일단 마음대로 하세요.
어, 일단은 우리는 여기에 관여할 수 없어요.
와이 여태 관여해놓고!
일단 정답이 뭐였죠?
왜?
정답은 타이타닉입니다.
타이타닉. 일단 윤희 정답부터 봐주세요.
이게요?
타이타닉 맞고요. 타이타닉. 아니 춘도가 그림판 그만하라. 이게 왜 그림판이야?
아니 그림판이지 씨. 여기서 봐봐 니가.
형 그림판에다 물 흘러?
어?
물 흘러?
이게 물로 보여?
쓰리 포디네요
이건 야 이거는 물 텍스처일
형
포디.
뿐이야.
그림판은 그림 물 그릴 수 있어?
검열님, 시간 관계상 더 하는 건 그렇고 너가 마지막 턴이야.
예! 예! 음.
영화.
영화 주제로 하면 돼.
하나요?
예, 영화 주제 한 가지. 이 한 문제로 승패가 갈려요.
그 제가 정하긴 했는데요. 자료가 없네요. 제가 원하는 장면이.
아 머릿속에서 그냥 뜬 대로 해도 되고 아니면 바꿔도 되고 상관없어요.
안 되겠다. 제 상상으로 할게요.
예.
오케이.
자신감 넘쳐.
너의 꿈을 펼쳐.
잠시 후.
좀 입체적입니다. 직접 오셔야 돼요, 여기까지.
예. 뭐?
이랬는데 갑자기 고독한 미식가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심지어 고독한 미식가가 영화로 나와 있다는 사실.
<laughs> 영화로 나온다. 나 그것 때문에 미치겠다. 이거 고독한 미식가 같다 내가 볼 땐.
지금 지금이라도 나루토 일랑 라멘이라고 하죠? 돼지? 돼지?
됐어요.
어? 아!
아!
아, 아, 아.
와! 와! 춘덕이 두 마리로.
전 정답 써놨습니다.
춘덕이 두 마리로. 어, 야, 나, 나 잘못 넣었어. 이거야.
예. 근데 이거
와, 엄마 아빠 떨어졌네.
네?
정답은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이었고요.
예?
유니 거부터 볼게요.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석이 센과 치히로 행방불명. 스카 센과 치히로 행방불명. 감사합니다.
와, 근데 이게 찐인 게 스카가 맞췄다는 건, 와, 이건 찐이다.
개쩔죠?
이거 엄마 아빠 표현한 것도 지렸다. 나 거기서 맞히냈어.
아니, 그렇게 말하지 말아주세요. 저거 뭔가 이상하잖아요, 뭔가 내 말이.
아, 아니 나 여기서 엄마 아빠 표현한 걸로 모두가 아 하는 순간 지렸다.
<laughs>
도파민 터져 나왔다.
아, 진짜 그 활용 정점이었어.
아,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해서 오늘 건축 마쿠라 박검열 승리! 와, 활용 점정이었다 진짜.
개쩔지?
엄마 아빠 표현 지렸네.
그럼요. 전 다 계획이 있답니다. 뭐 어떻게 됐든 제가 이겼으니까 뭐 예. 유튜브 친구들 안녕.
Don't let your kids watch it!